안녕하세요. 잘되는언니 비주안입니다. 오늘은 상가 분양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주택 규제가 강화되면서 상가 선호도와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파트 상가를 분양받을 때 체크해야 하는 사항입니다. 첫 번째, 상권 조사와 인근 상가의 공실률을 확인하세요. 인근 상가는 대체 상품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는 대체 상품인 인근 상가의 양을 체크하고 대체 상가의 공실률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 보세요. 입지가 좋지 않고 특출한 상가의 매력도 없다면 장기간 공실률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추후 경쟁 상품의 데이터를 확인해 보세요. 추후 인근 상가가 늘어날 계획이 있는지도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분양가를 비교해 보세요. 상가는 초기 경쟁률이 몰리면서 초기 분양가가 높을 수도 있는데요. 막상 초기에 완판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막판 세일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확신이 서지 않을 때에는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서 막판 세일을 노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번째, 수익률을 분석해보세요. 상가의 인테리어 비용이나 취득세는 당연히 포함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내가 상가를 분양받았을 때 들어가는 모든 비용을 분석하여서 수익률을 판단해 보아야 합니다. 다섯 번째, 융자입니다. 분양 홍보를 할 때 팔십 퍼센트 융자가 가능하다라는 말을 믿지 말고 본인의 신용도나 수입을 고려하여서 대출 가능 여부를 세밀하게 확인하여 심사숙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는 융자금에 대한 이자도 확인을 해보아야 하는데요. 당장 임차인이 맞춰지지 않는 상황까지 고려해서 이자 금액을 산정해 보아야 합니다. 여섯 번째, 현장 방문은 필수입니다. 상가는 타 지역의 상가를 분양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팜플렛이나 홍보 책자만 보고 계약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반드시 계약금을 넣기 전 현장을 방문해보고 해당 상가를 눈으로 확인한 후 계약금을 넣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음은 더블 체크를 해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상가도 빠르게 완판을 시킬수록 건설사에게 유리하기 때문에 영업사원들의 멘트가 일률적인 경우도 있습니다. 첫 번째, 상가 임대 확약을 확인하세요. 분양 계약 시 임대 수익을 일정 기간 보장해주겠다고 약속하는 것입니다. 보장해준 임대 수익에 상가 분양가가 포함되어 계약자 본인이 낸 분양대금의 일부를 임대 수익 명목으로 되돌려받는 것은 아닌지 확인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또 임대 수익률이 인근 상가와 비슷한지 확인하고 상권이 안정되어 임대수익 확약기간 만료 후에도 임대 수익이 지속적으로 가능한지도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두 번째, 선임대가 맞춰진 상가를 분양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물론 임대가 맞춰진 상가를 분양받을 경우에는 당장 임대 수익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안정적입니다. 그런데 아주 간혹 영업사원들이 거짓 임대차 계약을 작성하고 선임대가 맞춰진 것처럼 포장하여 분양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분양계약을 체결하고 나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는 경우이죠. 만일 선임대가 맞춰진 상가를 분양하실 계획이라면 실제 현장을 방문하여 임차인을 직접 확인하고 임대차 계약서를 직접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전매가 가능하다는 멘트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전매 제한이 없기 때문에 계약금 십 퍼센트만 납입하고 추후에 프리미엄을 붙여서 되팔 수 있다라고 합니다. 물론 입지가 뛰어나고 상권이 우수한 곳에는 당첨을 통해서 상가 분양을 받았다면 아파트와 마찬가지로 프리미엄을 받고 되팔아서 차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객관적 통상적으로 뛰어난 입지가 아니라면 다음 수요자를 보장할 수 없기 때문에 단지 프리미엄 목적으로 상가 분양하는 것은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계획이 틀리면 계약금을 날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입지를 꼼꼼하게 따져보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독점 영업권을 보장한다 라는 멘트 많이 들어보셨죠? 예를 들어 약국, 편의점입니다. 독점 영업권을 보장한다 라고 할 경우에는 이 멘트가 내 계약서에만 특약으로 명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호실의 편의점은 해당 상가에 독점할 수 있는 영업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모두에게 효력이 미칩니다. 다섯 번째, 기본 계획입니다. 영업사원의 멘트에는 추후 이 상가 주변에는 놀이공원이 생길 계획이에요. 트램이 생길 계획이에요. 삼천 세대 아파트가 생길 계획이에요. 라는 등 정치적인 성향을 띤 발언을 인용하여 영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정치적인 멘트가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모든 멘트를 믿고 이 상가가 최고야 라고 하기 전에 실행 가능성이 있는 계획인지 한 번 더 따져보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계약 시 어떤 것을 체크해야 할까요? 신탁사와 시행사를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분양대금을 누가 관리하는지, 시행 시공은 누가 하는지, 또 믿을 만한 회사인지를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통상 건설사는 신탁자이며 신탁업체는 수탁자인 경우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알아보셨는데요. 다양한 경로로 수익 창출을 만드시는 여러분들 모두 잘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